여기 와서도 코딩을 하는 손재영 씨. 사실 하는 척입니다, 여러분.
A A 민서가 없다.
뭐가 없죠?
사실 저가 친구죠.
오, 신기하네.
오 뭔가 뭔가 유리 같아.
제주도다.
개구잼.
다다다다다!
바다를 보세요. 아름답지 않나요? 저기 봐봐.
너무 환상적인 아이디어.
저기 저기 봐봐.
오, 저게 바로 그 수평선. 우와. 무빠, 빠빠찌, 찌찌빠.
크림 소스 자루 하나 주세요.
천혜향 문떡.
너무 맛있어요. 천혜향 맛있어요.
맛있어요? 네, 먹어보겠습니다. 이거 맛이 이게 기가 막힙니다, 그쵸?
예, 맛있습니다.
어, 엄청 엄청 달아요.
시중에 있는 오렌지랑은 차원이 달라요.
버스를 기다린다. 아, 코 한 번 해줘, 코. 예. 아 재영아. 아, 아.
코, 코.
정이 코. 아, 야, 너.
선 넘네.
성대야 웃어, 성대야 웃어봐, 씩.
재영아, 선 넘었다.
한번 웃어봐, 웃어봐. 산으로 가고 있어, 우리. 오. 바다뷰, 바다뷰.
오, 찐다. 야, 근데 진짜 느낌 있긴 하다.
오. 이야. Ocean view? 씻고 있는 시훈이. 자, 불을 꺼보겠습니다.
왜? 야!
코난. 장미.
본 보니 혹시?
어?
본 거야 이거? 본 에피소드.
아니, 아직 안 봤어.
그렇구나.
21기는 아직 안 봤어. 오, 예쁜데?
인정 최고.